저 이거 샀어요. 이게 뭐였더라? 롤, 라로. 이거 아는 언니가 추천해줘서 샀거든요. 올리브영에서. 되게 비싸. 삼십 밀리리터인데 삼만, 그것도 세일해서 삼만 삼천삼백 원에 주고 샀어요. 하나, 하나당. 하나는 톤업, 하나는 그냥 일반 수분이에요. 제가 요즘에 피부가 더 좀 심하게 뒤집어지기 시작했는데 이걸 추천해준 언니가 제가 쓰는 선크림 있죠? 그거, 그러니까 원래는 이거를 쓰다가 이걸 다 써가지고 제가 그 영상에서 추천해주는 걸 보고 그거를 샀대요. 근데 그거 쓰고 얼굴이 완전 확 다 뒤집어져가지고 지금 그거를 못 쓴대요. 근데 문득 생각에 내 얼굴도 자꾸만 뒤집어지는 게 그거 때문인가 싶기도 한 거예요. 이 사진 보시면은 요 정도거든요. 되게 심하죠? 그래가지고 최근에 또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받아서 승질나가지고 이리저리 알아보다가 요거를 샀어요. 오늘은 일단 요거 톤업 발라보려고. 이거 제가 한 두 달 정도 발라보고 괜찮으면 나중에 영상에서 한번 언급드릴게요. 요게 주사 피부염 있는 분들이 은근히 또 많이 쓴다고 해서 좀 기대 중이에요. 되게 조그맣네. 오, 질감이 뭐 그냥 원래 쓰던 거보단 조금 묽은 느낌? 오늘은 언니가 저희 동네로 놀러 온다 그래가지고 아주 신나는 날이에요. 도윤이 어린이집 땡땡이 치는 날. 어, 좀 따가운데? 주사피부염 카페 막 이런 데 보니까 되게 순하다고 괜찮다고 여기서 나오는 비 파이브인가? 비 포인가? 그 크림이 또 있거든요. 그것도 또 많이 쓰신대요. 근데 저는 화장품을 또 한 번에 막 바꾸면 안 돼가지고 일단 요걸 한번 바꿔서 적응을 시켜보고 괜찮다 싶으면 그것도 한번 사오게. 아, 좀 괜찮았으면 좋겠어. 톤업이 원래 쓰던 거보단 좀 안 되는 느낌이긴 해요. 어쩔 수 없지 뭐. 다 발랐는데 조금 닥터지 있잖아요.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거는 조금 매트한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되게 오일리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데 방금 화장실 가서 잠깐 봤는데 약간 얼굴이 굉장히 <laughs> 굉장히 오일리한 느낌? 한번 좀 지내봐야지. 야, 그러면은 일반이 이 정도인데 요거는 촉촉한 버전인데 뭐 얼마나 더 촉촉하다는 거야. 아, 이거 다 써가요. 새로 살라고. 혹시 저희 노란 얼굴에 맞는 섀도우가 그 베이스, 베이스 섀도우가 좀 있는데 추천을 너무 해주고 싶다 그런 분 있으시면 댓글로 추천 좀 많이 해주세요. 그런 거 좋아해요.
칠칠칠. 그 윤주가 어제 생일이었거든요. 도윤이랑 가가지고 온갖 쿠로미들 다 찾아가지고 사왔어요. 이 안에 심지어 이 안에도 있어. 윤주가 토끼를 또 좋아해가지고 토끼랑 해서 이것저것 샀어요. 이 함에다가 여기 있는 것 좀 어떻게 저떻게 다 좀 쑤셔 넣어보려고. 초콜릿도 쿠로미. 이거는 쿠로미 반지 스탬프래요. 그리고 이거는 도윤이가 꼭 넣어달라 그래서 요즘 도윤이 최애거든요. 립스틱 사탕. 아무튼 요거 립스틱 사탕 도윤이가 꼭 주자 그래서 저거 하나 했고요. 이거는 썸머밴드, 모기 토, 모기 퇴치 밴드. 그래서 이것저것 쿠로미 아이템으로 좀 너무 귀엽죠? 이런 거 애기 생일 때, 생일 때나 좀 해주는 거지. 이게 다 해서, 이 구성이 다 해서 삼만 원이 넘었어요. 아, 머리핀 이거를 뜯어서 이렇게 줄까? 쭈쭈쭈쭈쭈.
이거 도움이만큼 해.
어. 아니, 이거 닦으려고 꺼내놨어. 화장실에다 뭐 좀 뿌려놔갖고. 잘 잤죠? 아, 왜 또 저기 누워? 도윤이는 깼어요. 아, 이거, 이거 뭐 다른 건 아니고 앞머리가 너무 맹구 같아가지고 가르마 좀 탄다고 꽂아놓은 거예요. 이, 이 번들거림 보이시죠? 이 카메라에서는. 저 카메라에서는 이제 좀 최대한 뽀얗게 나오는 그, 그게 들어있어서 저거를 푸는 방법도 모르고 사실 풀고 싶은 생각도 없어가지고 그냥 두는데.
계속 하고 있어?
왜 쉬를 했죠?
응.
<laughs>
아니, 쉬하고 있어.
아, 쉬하고 싶어? 화장실 갈까? 여기가 지금 다 피부염 때문에 지금 빨간 거. 엄청 빨갛죠? 윤주가 아홉 시 반에 그 영유아 검진이 있다 그래서 끝나면 열 시.
근데 우리가 가려는 밥집이 열한 시에 열어. 그니까 우리 집에 한 1시간 정도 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윤주랑, 윤주랑 안 싸울 거야.
그럴 거야? 도윤아, 근데 우리가 윤주 병원으로 윤주를 데리러 가야 될 것 같아. 윤주가 우리 집을 못 찾아가지고.
윤주 어디 아파?
아파서가 아니고 도윤이 저번에 키 재고 몸무게 재고 했지?
응.
어, 한 발 들고 서 있으세요. 그런 거 했지?
응.
어, 그거 하러 갔어. 따라라. 하여튼 윤주랑 언니를 데리러 가, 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저거.
윤주랑 돈이 준다고?
어, 저거 이따가 엄마가 윤주랑 도윤이 줄게.
아, 고마워.
어, 어, 저거의 정체는 비밀이에요.
윤주 보고 싶어.
어, 윤주 그 선물 줄 거지, 도윤이가?
응.
응.
윤주야, 이거 자. 도훈이가 짜증내서 미안해. 이렇게 할 거야.
짜증 언제 냈는데? 몰라. <laughs> 윤주다. 저건 윤.
가서 앉아 얼른.
이 째깐이들.
도윤이 오빠가 윤주.
아, 이 옷이 그 옷이다.
어.
도윤이 그
어.
에헤, 차! 아참 윤주.
애착 윤주야?
애창 윤주. 이가 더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이거 윤주 거야, 도윤아.
이야, 와, 윤주 이거 봐, 너무 귀엽다.
아니, 쿠로미, 쿠로미 모음집이라고.
아,
다 쿠로미야.
윤주야, 너무 귀엽다.
윤주, 윤주 그때 쿠로미 들고 다니길래 고민을 좀 했거든?
어.
윤주 장화를 사줄까 했는데 장화가 있을 것 같은 거야.
장 없어.
장화를 사줄 것을! <laughs> 윤주 거 한번 보자.
봐봐.
아, 그래도 십이 백 분이네. 도윤이는 구야, 구.
십이에 몸무게 십.
어, 어, 몸무게 마, 마, 적게 나가긴 하네.
너무 너무 안 나가. 머리둘레 이십사.
그래도 근데 체중 생각보다 많이 올라오긴 했다.
아니야, 근데 저번에 분명히 두 자릿수가 훨씬 넘어갔었는데 줄었어.
윤주도, 윤주도 밥 먹을 거지?
체중 백 분이가?
응, 응.
윤주 밥 먹을 거야.
근데 체중은 어차피 뭐 좀 정책이 있으니까 뭐. 민호가 이거를 탄산음료 대신에 먹겠다는 거야. 이거 뭐 이거 이제 두 포 먹었는데?
근데 효과 있어?
<laughs> 얼음이 없어서 그냥 줘. 사십육 분이니까 실실 이제 나가도 되겠다. 마셔보시라. 어, 웬일로 김장을 만져? 언니가?
아, 아 윤주가 무서워하길래.
아, 오랜만에 또 누나가 막 만져주니까 또 기분이가 좋았어?
오, 야, 괜찮다.
탄산탄산하지? 괜찮지? 한 몇 포 챙겨갈래?
어. <laughs> 이게 몇 포예요? <laughs> 이거
어, 어? 가방 예쁘다.
이거 내가 뜬 거야.
가방 굉장히 마음에 든다.
짠.
여름여름하다.
내가 뜬 것.
마음에 든다. 탐난다.
엄마.
네.
근데,
근데 요새 도윤이 말 시작할 때 근데
근데
근데 젤리는 완전 좋아.
젤리?
어?
오! 언니 찬스로 좀 편하게 김장이 산책 나왔어요. 조금 돌고 들어가야지.
아, 윤주 어제 장화를 봤거든요. 되게 예쁜 핑크색 장화를. 사줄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이 그래도 장화는 언니가 당연하게도 샀겠지 이러면서 장화 안 샀는데 <laughs> 장화 살걸. <laughs> 장화가 삼만 육천 원, 저게 삼만 사천 원. <laughs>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브리마우 생선구이.
응. 뭐 하는 거야?
이거는 어, 눈에 튀었어? 미안, 미안. 됐다.
와이.
짭짤하네.
응. 쏟아져 나오시오. 알갱이들 따라오세요.
네, 엄마 선생님.
극적화해.
적하에 찰랑거리는 두 머리. 윤주야.
근데 생각이 있는데 윤주는 하나잖아.
근다.
어디까지 가는 거니, 얘들아?
선생님들 여기에요.
천천히 와, 천천히.
끈다. 요즘 김도 끈다.
근데
어, 여기다.
은별이 닮아가지고 목청 장난 아니네.
어, 도윤이 나 닮아가지고 목청이, 야, 여긴 엘리베이터가, 이야, 뭐가 이렇게나 시원하냐.
이야.
어, 윤주는 이거 바지 길이 맞네. <laughs>
윤주, 윤변님은 윤주 구두 신고 왔어.
그랬죠? 좋겠다, 좋겠어.
어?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아,
악어떼. 커피.
여기, 여기 한 번만 앉아봐, 얘들아. 여기 한 번만.
아, <laughs> 절대로. 어, 언니 나랑 이거 할래?
뭐?
이거? <laughs> 이리 와봐. 이거 할래? 이거 저 모양대로 몸 이렇게 맞추고 있으면 되는 거. 각자 자리에서 어, 준비 완료다. 나는. 언니 됐다. 와,
어, 내 이마끼다.
내 맡기다.
어?
으.
우리가 지금 한 바퀴 더 돌아보자.
우와!
한 바퀴 더 돌까?
윤주다! 윤주다! 그럴까?
어. 윤, 윤주가 우리 따라오고 있다.
오오오오오. 어, 윤주 우리 따라오고 있다.
이제, 이제, 어, 아, 그만하자.
겁쟁이. 어, 이거 끝까진 가야지. 우리 이거 타던 거는 원래 끝까지 마무리는 해야 되는 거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네. 재밌다. 이쪽 안 가보고? 그쪽으로 다시 가는 거야? 왜, 뭐 하고 싶은데? 아, 저기 가, 저기 가. 그럼 도윤이는 여기 가고 윤주는 저기 가고 맘대로 가고 싶은 대로 가.
저기.
어, 가자.
윤주랑 헤어졌어.
윤.
해주세요. 아! 화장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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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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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이제 안 할 거야? 이게 제자리 갖다 놓고 가야지. 노윤주처럼 높이 점프. 하나 둘, 야. 하나 둘, 우와. 노윤주처럼 높이 점프를 점프 점프. 처럼 높이 점프를 점프 점프. 하나 둘 셋. 호이! 안 넘어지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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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언니. <laughs> 우리 얼마 전에 카르노 타우로스? 그거를 민호가 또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가지고 샀다? 선물 줬다 했더니 이번엔 타르타르노 뭔 사우로스를 사달래 또.
카르노타우로스.
어, <laughs> 그거는 집에 있지. 도윤이 그거 마실 거야?
어.
이야, 이게 얼마만에 뽀요요 주지야. 와, 이거는 포도 맛이네?
이건 엄마 거야?
어.
이건 윤주 거?
어.
이건 눈.
이건 도윤이 거.
이건, 이거 딸기 맛은 윤주 거.
도윤이 이거 딱 한 모금만 하고 엄마랑 화장실 갔다 오자.
응?
알았지?
응? 이제 화장실 가자.
아, 그래. 갔다 오자. 아유. 아유, 오랜만에 또 키카와서 또 뛰어놀았더니 또 아유.
힘들다, 그치?
음.
그래서 눈이도 푸르르 먹는 거.
아유. 맛있죠?
응.
중간에 내리는 거 없습니다.
무서워!
오.
무서워! 무서워!
아니야, 이제 그만해. 어, 윤주는
윤주는 더 할 거야.
더 할 거래, 더 할 거래. 익스트림 윤주야.
더.
아, 더 할 거야? 알았어, 자, 올라타세요.
이제 그만.
됐다, 됐다. 됐다. 하고야 말았다. 우리 여덟 명이에요?
저요?
아.
여기 안 보이지만 누가 있나 봐요.
맛있어요.
조금 덜 맛있지요.
어. 그 좀 짠 거 같은데 물 좀 더 넣어주세요.
네. 짠 거 같아.
네.
<laughs> 그런 것 같아.
<laughs>
음, 맛있는데 너무 싱거워요.
아, 그래.
아, 그래요? 짠!
저는 물 마실래요.
어, 아, 고춧가루 좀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없는데요?
아, 없는데요?
고춧가루가 없다고요?
<laughs>
어, 사장님 마늘 많이 넣어주세요. 마늘.
저의 돈은 <laughs> 커피 꽁치. <laughs> 아니 있잖아, 꽁치 대가리는 꼭 쑤셔 넣어야 돼.
이제 가족이
<laughs> 구겨 넣어봐. 어, 나 봐.
자요.
안 먹으면, 안 먹으면 안 된다고.
안 먹으면 너무 짜요.
어, 국, 국, 키가 진짜 비슷하네.
개그 듀오냐고요.
근데 뼈 무게지 않을까 아무래도. <laughs> 계속 뭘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어. 아무래도 이제 도윤이는 살짝 좀 통뼈 느낌이 나고 윤주는 조금 뼈가 이렇게 가느니까 그런 게지 않을까?
음. 더 많이 끼나.
언니 이거 뜨는데 얼마나 걸렸어?
이거?
응.
한, 한 달 반, 한 달 반?
한 달 반? 근데 그때 산 그 실로 그럼 이거 하나 뜨면 끝이야 이제?
맞아, 맞아. 어, 어.
실이 없어?
거의 한, 뭐 한 이십 그램?
어.
근데 우리가 산 게 사백 그램이거든?
예쁘다. 예쁘다. 나도 떠줘요.
네? 아.
그게 그럴 필요도 없는 거거든 이게 지금.
기다려봐.
아, 진짜 못하네.
기다려봐.
자, 봐라, 봐라. 보, 보, 봐, 봐, 자, 보고 있지? 자, 봐, 봐, 보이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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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보고 있지 지금?
뭐, 뭐, 뭐.
봤지? 어? 봤지?
아, 완전히 안 넘어가잖아.
기다려. 아, 왜 안 넘어가지? <laughs> 아, 얘가 불량인가 봐. 그럼 얘를 한번 해볼까? 이게 원래 안 넘어가나? 아, 이거 언니 이게 안 넘어가네? 아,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아, 이게.
될 줄 알았습니다. 윤우즈.
노래 듣고 싶어.
어, 이모 집 가서 노래 아주 클럽으로 틀어달라고 해. 이모 저도 하나만 주세요. 그래.
돈에도 하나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이거 찌따리 가져가.
언니가 윤주 모자 뜬 거래요. 예쁘다. 윤주야 이거 한번 써볼래? 안 뜬대. <laughs> 봐봐요.
손이에요.
우와, 윤주가 그린 거예요?
네.
이모 손도 그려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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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윤주 되게 섬세하게 잘 그려. 손 모양대로 이렇게 그리는 거 봐. 우와. 도윤이도 해봐.
야, 봐.
자. 안 된대.
윤주도 도윤이 오빠랑.
어, 어쩜 좋아. 도윤이 윤주 인사 한 번 더 해.
모두 안녕.
근데 이제 윤주도 좀 있... 자.
안녕히 계세요.
눈이 많이 받았어.
음, 요거는 친구가 도윤이 주라고 선물 보내줬었어요. 카카오로. 그래가지고 생긴. 아유, 아주 잘 놀고 들어왔어요. 근데 너무 어둡네, 날이. 아, 이런 날 약간 뜨끈한 국물 같은 거 먹어줘야 되는데.
비가 오네.
그러니까 되게 찌개찌개한 거 먹어줘야 되는데. 도윤이 저녁에 뭘 해준담. 지금 벌써 <laughs> 하루가 이렇게 가네. 지금 벌써 네 시 사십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밥을 좀 슬슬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근데 이게 이제 아까 언니랑 나가면서 배송이 와가지고 택배가 와가지고 요거를 가는 길에 그냥 뜯어서 먹었거든요. 되게 맛있어. 우와.
눈이도 먹었다.
먹었지? 이거 맛있었지? 이거 왕 맛있어. 이거 초코 좋아하는 사람들 진짜 눈 돌아가게 맛있어. 원래는 하리보 그 초코 마시멜로 살려다가 그거는 배송비가 이천오백 원, 삼천 원 막 이렇게 들길래 그래서 아, 저거 무료 배송인데 한번 시켜볼까? 맛있어. 딩만스 초콜릿 아세요? 약간 그거랑 맛이 비슷할 것 같아. 이 초코가 싸구려 초코 맛이 아니고 좀 뭐라지? 좀 괜찮아. 음. 음. 맛있어. 음. 음, 저녁 뭐 먹지? AMT 샀거든요. 닦아야지, 닦아야지 하고 아직도 못 닦았네.
차가워.
이걸로 너무 많이 뿌렸나? <laughs> 너무 좋아, 이 쇠맛. 진짜 내 소망, 쇠맛 주방. 진짜 주방을 그냥 나 솔직히 말해서 이 상판 이런 것도 다 쇠로 하고 싶다. 근데 이 쇠 소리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미안해요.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쇠를 너무 좋아해서 쇠나 유리, 모든 주방용품을 쇠나 유리로 바꾸는 그날까지 다 바꿀 거야.
우리 아까 저기가가
저는 쇠 소리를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그저 그냥 제가 이빨에 쇠 닿는 그 소리만 힘들어하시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
눈이 많이 말했어.
최대한 쇠 소리 날 때 나는 이제 그 부분들은 제가 소리를 좀 줄여서 이렇게 올리긴 하는데, 아니면 빠르게 해가지고 속도를 빠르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넘기긴 하는데 아예 안 들어가기는 좀 쉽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뿌리라고?
아이스크림 많이 먹으면 배 아프니까 이제 아이스크림 그만 먹.
응. 그래 그래 그래. 아주 그냥 최고야. 어, 다 먹었어?
어, 응.
맛있었어? 음.
다, 다, 다음에 또, 또,
다음에? 응.
또 무지개 색깔 아이스크림 줘.
음, 다음 애가 오늘은 아니지?
응.
어.
자고 일어나라 해.
아, 코 자고 일어난 다음에?
응.
그래, 이제 오늘은 단 거 그만 먹자. 오늘 되게 많이 먹었으니까.
아.
음. 오, 시커멓게 나오네. 이거 무슨 눈 같지 않아? 눈 내린 것 같다고. 이거 뭐, 이거 시커멓지? 이걸 없애야 이걸 쓸 수가 있대. 닭다리 스타일.
배고파. 응. 조금.
오빠, 알았죠?
응. 배고파. 엄마는 공룡이 아니, 엄마는 무슨 공룡이 아니야.
아빠야야. 뭐?
이거.
오늘 국은 만둣국 끓이려고요. 태. 그냥 일반 케이스만 온 것 같은데요?
가림막 있다 그랬는데.
<laughs> 뭐가 고장나서 바꿨는데 아빠 잘못 샀나봐.
응. 응.
이것도 두 개로.
밥만 먹는다고요?
네.
도윤이 밥은 준비해놨고요. 도윤이 지금 씻고 있어요. 비가 아직도 많이 오네. <laughs> 이게 얼굴이 점점 번들번들 거려진다? 언니한테도 얘기했는데 이게 그 약간 그, 그 에스엔엘에 무슨 실장님 뭐 하잖아요. 피부과 실장님인가? 약간 그런 <laughs> 수준의 되게 광이 나는, 우리 언니가 그래서 광 많이 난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광이 좀 하여튼 많이 나요. 겨울에 쓰면 딱일 것 같은데 여름에 쓰기엔 조금 자칫 땀으로 오해할 수도 있는 수준? 오늘 필라테스를 가거든요. 삼십 분 있으면 또 가야 되는데 지금 밥을 먹으면 필라테스 하다가 좀 힘들어가지고 그냥 스테이크나 좀 썰어 먹고 가려고.
우와, 지야루,
내일 이제 도윤이 밥 양을 물어보시더라고요. 아까 차린 거에서 요 정도 먹었어요. 요 정도. 여기 있는 거 호박전은 도윤이가 안 먹겠다 그래서 신랑이 먹었고, 여기 고기도 한 덩어리는 제가 먹었고, 수박은 안 먹겠다 해서 제가 먹었고, <laughs> 밥은 이제 도윤이가 다 이제 먹고, 이건 아예 손도 안 댄 거거든요.
지야누, 누가
저는 도윤이가 먹고 남긴 거 아까 푼 거에서.
만둣국은 다 먹고 거의 다 먹었지 거의. 그래도 요 정도 먹어요.
이거 엄마도.
도윤이도 이렇게 조금 먹고 남겨요. 이게 근데 식판이 되게 작은 거거든요. 왕자가요. 근데 그마저도 남긴다는 것. 도윤아, 엄마 운동 갔다 올게.
응? 응?
왜 아까처럼 가지 말라고 막 엄마 되게 사랑하는 막 엄마 막 가지 마세요 그래야지.
엄마 가지 마. 아, 가지 마, 가지 마.
<laughs> 연기 대상. 연기.
집에 있어.
아, 아까 올 때 비가 아주 폭우가 쏟아졌는데 아니 그 정도는 아니네.
엄마 다녀오셨어요.
<laughs> 보고 싶었죠?
응.
김장아, 밖에 진짜 우르르 깡깡 난리 났다. 못 나간다 지금. 어?
지금 엄마
끝났어 지금. 오늘 산책 못해.
이제 산책 끝났어.
어, 오늘 지금 산책을 못해 지금.
끝났죠?
끝났죠?
도윤이 뭐 만들고 있어?
이게 집이야. 이게
계단도 있어?
응.
보자. 아, 계단도 있고 문도 있는 거야?
응.
지붕도 있고?
이게 문이고 이게 계단.
아,
왜 그 틈으로 <laughs> 보는 거야 엄마를 굳이? 어? 근데 도윤이 진짜로 다음부터 또 윤주랑 안 놀 거야?
응.
진짜 다음부터 키카 절대 안 갈 거야?
응.
음, 매번 키카 갔다 올 때마다 그런다. 키카가 진짜 재미없었어 정말로?
응.
음, 아예 재미가 없었어?
응.
그럼 앞으로 평생 키카 안 갈 거야?
응.
음,
또 이렇게 크게 앉아있어.
안 재밌었어? 키카에서 웃음소리 한번 안 냈어 도윤이가?
응. 막 무슨 소리 이렇게 되다?
그렇게 냈냐고?
응.
너 뭐 아까 그렇게 웃던데? 윤주랑 뛰어다니면서? 근데 아빠는 왜 이렇게 맨날 잠옷으로 외출복을 입혀놔요? 늘 김...
이대로 등원하면 편하잖아. 너를 위해.
아, 이거 다 도윤이가 지은 거야?
응, 지금 도윤이 혼자 하고 있어. 엄마 아프지 마세요 하는 거야?
엄마, 아버지, 맞아요.
아프지, 아프. <laughs>